야.
있는 사람이 그걸 잡아야 돼.
저기 있으라 그래가지고 밖에만 있는데. <laughs> 여기 목사님이 여기 있으라 그러셔가지고. <laughs> 말도 잘 들어, 말도 잘 들어, 그죠? 1대0.
아니, 그렇게 얌전하게 짤 줄 알아. 그건 마음이야.
잡고 천천히 위로. 그렇지, 오케이, 좋아요.
어, 나이스. 어, 나이스. 오, 나이스. 야, 나 진짜. 아. 1대1. 1대1.
나이스.
잡아, 잡아, 잡아. 오, 오.
나이스. 와, 대단하다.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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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야. 오, 문성이 날라다니네. 2대1.
나이스.
우와.
Nice, nice, nice.
아웃. 2대2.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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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이스. 오! <laughs> 아, nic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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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ice. 오, 나이스, 나이스.
공격하는 지가 더 하려고 한 게 아니고요.
3대2.
오, 서브 좋고. 나이스.
3-3.
보니까 여기 점수가 달라지는데?
어, 문성이 펄펄 났네.
다들 이제 서브 넘길 때 이제 삼집사님 쪽으로 넘기는.
이제 좀 있으면 다 글로 갈 거야. 오, 와!
오.
오, 좋았어. Nice, nice.
이제 3, 이제 3.
빨. 잡고. 잡아줘야지. 아유, 저.
잡으라고 안 하셨잖아요.
와. 어.
내가 노력해서 2만
4-3.
잘했어.
한번 클릭할 때마다 1점씩 올라. 그래서 여기서 top 3에 그 치킨을 사장님이 10kg 주는데 절대 못 먹는 게 120 4개.
Nice.
1등이 2만.
4-4.
화이팅, 화이팅.
언제까지인데?
5-3, 5-3, 5-3, 5-3, 5-3. 아, 죄송합니다. 아, 죄송합니다. 아이. <laughs> 어.
잡아야지. 아무래도
바로 잡으라고 말씀을 안 하셨어.
6-3. 6-3.
괜찮아, 괜찮아. 할 수 있어. 잡아. 그렇지.
오, 그렇지. 오.
아,
6대 4. 6-4.
무성이 센스 있어. 실수가 아니에요. Nice.
Nice 좋아.
무성 화이팅.
오, nice. Wow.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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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7-4. 오, nice가, 오, 장난 아니네.
오이. 침착하게, 그렇지. 좋아, 좋아. 아하.
8-4. 예.
벌써 발사야.
오. 오.
잘했어.
이제 3.
자, 한 번 더.
오이, 좋았어.
맞았어, 맞았어, 맞았어.
침착하게. 넘겨. Nice. 잘했어.
Nice. 좋아. 아이고, 저 투수가 뛰어야지.
괜찮아, 잘했어. Nice.
오! 오, 잘했어, 잘했어.
와. 어우.
이거 뭐 어쩌라는 거야, 이거.
구사. 구사, 구사. 와.
어른들 계시는데 그러는 거 아니야.
어, 운성이 씨. 예, 구사.
아이스크림이 날라오네.
우와.
나이스.
아웃. 14. 10대 4.
호이.
나이스.
나이스. 오, 좋다. 못 받아야 되는데 다 받네.
나이스 좋아.
쳐, 쳐, 쳐. 어.
그렇지.
이거 못 쳤으면 죽었어, 진짜. <laughs> 어, 23, 23, 23.
아, 뭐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잘했어요.
아이. 10대 5. 10대 5.
우리는 할 수 없어.
할 수 없어.
목사님 그런 부정적인 말씀. 아니, 이긴다는 거야.
얘 그 자리에 돌려줘야 돼.
나이스.
할 수 없어. <laughs> 우리는 할 수 없어. <laughs> 이 뜻이었어. 이제 <laughs> 이 뜻이었어. 우리는 할 수 없어. 10대 6. 우리는 할 수 없어. <laughs> 10대 6. 할 수 없어. 할 수 10대 6. 뭘 했어? 오, 오, 아! 10대 7.
파이팅!
이제 33이야.
숨어 있어요, 숨어 있어요. <laughs> 아, 나이스. 오.
천천히 떨어지고 떨어지고 천천히.
오. <laughs> 야, 아. 11대 7.
이제 바꿔야 됩니다. 코트 체인지.
아, 코트 체인지 11대 7.
내가 한번 공격할게. 그리고 그냥 내 몸쪽으로 던지지 말고 위로.
안 돼요. 목사님 말씀하시면 경직이 돼서 지금 <laughs> 몸이 안 움직여요. <laughs> 11대 7. 와.
오, 나이스. 이거. 어야, 못 잡아, 못 잡아.
12대 7. 오, 나이스. 오. 오, 아웃.
나갔어, 나갔어. 나갔어.
12대 8.
12대 8이니까 따라갈게. 아, 저한테 아이스크림 날라온다. 아이스크림이 날라오다가 다시 줄로 날라갔어.
<laughs> 13대 7. 7. 7, 7.
나이스.
오, 나이스.
바로.
오, 오, 오.
안사님, 누가 사요?
14대 7. 이재현 집사님.
카드.
내가
아니, 아니, 저기 축구에서. 누구지?
그때는 저 심한수 집사님인데.
아, 박강호 집사님, 박강호 집사님 졌잖아.
넘겨, 그냥 넘겨.
아니야, 잡았어, 잡았어.
자, no play, no play, no play.
아, 이번에
아, no play, no play. 아, 나. 야, 저기 진 사람, 이재현 집사님 이겼어.
아, 그래서 이거 끝나고 몰아서 가, 저기.
아니, 저기.
아니, 갔다 와야 돼.
아니, 아니야, 이거 끝나고 가.
시간이 없어.
잠깐 기다려, 금방 끝나.
그래?
13대 7.
14대 7.
아니, no play. 13대 7. 13대 7. 오케이. 어?
화이팅, 화이팅.
13대 8.
중간. 집사님 중간.
어, 13대 8. 13대 8. 13대 8. 아이, 마지막 거 저기. 아니, 그러니까 진영이가 13대 8.
야, 잠깐만, 잠깐만. 심판은 하나님 다음이야.
야, 내가 13대 8.
민주당에서 절대 말에 항의가 없어.
야, 집사, 저, 아까부터 <laughs> 13대 8. 13대 8. 어, 나이스. 오, 살았어. 잡아, 잡아. 눈.
13 대 9.
괜찮아, 우리 이재삼 집사님 카드가 있어. 괜찮아.
할 수 없어.
아, 나이스.
나이스.
와. 3 대 0. 이재삼. 오. 나채윤.
세계는 냉철해요. 어떻게 하겠어.
3 대 1. 오, 오. 오, 오, 나이스. 박정집.
쳐, 그냥 쳐. 그렇지. 안 좋은 건 그렇게 쳐요.
오, 나이스.
아, 나이스.
천천히. 마이, 마이 외쳐야지. 나이스. 오, 좋아요.
오. 아. 3 대 2.
화이팅, 화이팅!
3 대 2.
화이팅!
와, 나이스. 세이브. 4 대 2. 오, 나이스, 나이스. 오, 멋쟁이.
아, 날카롭다. 이재삼 집사님.
야, 얘 이재삼 집사님 너만 믿고 있는데, 지금.
지금 숨어 있어, 지금. 이리저리 등 뒤. 우리 이재삼 집사님이 저 공격해.
뭐야? 아, 4 대 3. 4 대 3 한 점 차.
화이팅, 화이팅!
나이스. 오, 한 번 더, 한 번 더. 어, 세이브. 아, 4 대 4.
아, 이제 동점 왔네. 자, 아이스크림이 또 이렇게 날아온 거 있죠?
진영아.
여기 온 거 달아요. 아이스크림이 날아.
카드를 두 장 가지고 갔다가 전화를 할게. <laughs> 4 대 4.
카드 두 개를 갖고 가. 아, 그러네.
어? 뭐, 김경아. <laughs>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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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았어. 오, 아웃. 5대4. 5대4. 오, 세이프. 박정심. 아웃. <laughs> 6대4. 6대4. 아, 6대4.
몇 개 먹었어?
6대4.
파이팅.
야, 그대로 그 자리에서 잡고 그대로 올려. 오케이.
오, 나이스. 오. 이재삼. 오. 야, 갑자기 7대3. 7대3. 아이씨.
아, 왜 저 한 점씩 물리고 그래? 아, 이거 저거 빨간 거 줘야 된다니까. 근데 퇴장시키면 안 돼.
안 돼, 안 돼. <laughs> 7-4. 7-4, 7-4.
아까 4대4까지는
아, 갑자기 두 개나 날려먹어가지고.
우리가 4점까지 갔었는데.
같이 갔다가요, 여기서 두 번이나 연달아 실수를 하죠. 아, 7대4.
지금 몇 대 몇이야? 그래도 우리 한 점 지금 먹었잖아.
예?
지금 한 점 먹었으니까
7대5. 어. 7대5. 두 점 차이가 났었다가요. 7대5.
그러니까 지금 7대5.
7대5. 예, 예.
어우, 야, 좋다.
어, 어.
나이스.
빨, 그대로.
으쌰.
오, 오, 살았어, 살았어. 오, 오. 오, 상명이, 오.
오, 상명. 오, 대단한데.
와! 오! 7대6. 7-6. 7-6, 7-6.
나이스.
아, 7-7.
파이팅! 7-7. 앞서가면
7-7, 7-7.
파이팅.
아, 그 이제 33인데.
이제서 먹었다. 나이스.
오.
나이스. 상명이 화이팅.
오, 잘해, 쟤. 오.
자, 그대로 잡고. 그대로 올려. 이제 33이.
살았어, 살았어, 살았어. 살았어, 살았어, 살았어.
배 맞으면 안 돼.
87. 87. 87. 87, 87, 87, 87. 아니야, 아니야. 오, 나이스. 오, 김경아. 오. 뭐야?
화이팅!
가자, 가자.
97.
아, 이게 34님.
오, 오, 오. 아.
우리 많이 늘으셨는데.
17.
아니야, 저걸 해다가 죽는 거 아니야. 이거 축구를 아니야.
어이, 살았어, 살았어. 18.
영 그러네요.
네. 네. 오케이.
나이스.
오, 박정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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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박정진. <laughs> 19.
오케이.
가자.
화이팅!
우리 이번에 끝낼까? 아, 오케이. 아이스크림 가기 전에 끝낼 거야.
목사님, 둘 수 있습니까?
네?
둘 수 있습니까?
아, 들 수 있습니다.
하나만 가자.
자, 19. 바이바이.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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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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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10, 10.
아, 이제 됐어요?
10, 10, 10, 10. 아.
아, 이기네.
나이스.
어,
바로. 오케이, 오케이.
오!
그냥 넘겨, 넘겨, 넘겨.
어! 아웃!
아, 잡았어, 잡았어.
아니야, 살았어요. <laughs> 어?
나이스.
오, 오, 오. 아, 1대 0, 1대 0.
가자. 우리 하나가 중요하다. 하나.
1대 0. 화이팅, 화이팅.
나 천천히 잡아주고. 그대로.
<laughs> 오, 살았어. <laughs> 다시 0대 0.
화이팅, 화이팅!
아, 나이스, 나이스.
아, 그 아이스크림이 자꾸 왔다 갔다 막 하네.
0대 0.
그러게요. 나이스. 완전 서브.
야, 하나만 잡자, 하나, 하나.
아, 야, 분위기 이상해졌다.
자, 이제 끝내.
분위기 이상해졌다, 이거. 야, 1대 0.
나이스.
이지삼 카드! <laughs> 이지삼 카드! 아, 수고하셨습니다.
너무
자.
수고하셨습니다.
<laughs>
나부터.